Have fun with, have fun with him, have fun, have fun with this. 이럴 때 have fun with 같은 이러한 간단한 표현만 봐도 have라는 단어의 끝에 있는 발음, V 발음 같은 경우 have, have로 발음돼야 하며 또 이러한 마찰이 있는 발음을 사용해야 하는데 한국어에는 이러한 V 발음이 없기 때문에 대신 비읍과 같은 발음으로 처리를 하게 되죠. So have 대신 have, have fun with, 또 have 하면서 비읍 발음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한국어 구조, 한국어 구조상 없기 때문에 have, v 하면서 으와 같은 모음을 추가하게 되고 또 모음 발음이 추가되면서 우리 영어 발음의 음절이라는 것이 추가되고 또 음절이 추가되는 게 대표적인 콩글리시 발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Have, fun, with. Fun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한국어에는 fun에 사용되는 F 발음이 없기 때문에 피읍처럼 발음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물론 어머님들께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그러시지 않으시겠지만 우리가 이런 발음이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익숙한 발음이지만, 우리는 익숙한 발음이지만 우리가 익숙하다고 해서 이게 맞는 발음은 아니거든요. 외국인들한테는 매우 어색한 발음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외국인이 우리한테 안녕하세요 하면 우리는 어떻게 느낄까요? 어색하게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요? 과장 없이 have fun with로 발음하는 건 안녕하세요로 발음하는 것이랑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오늘 설명회를 듣고 계신 부모님들의 자녀분들은 제가 설명하는 발음들을 틀리는 방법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점은 우리가 한국어를 이용해서 영어 단어를 배워왔고 또 영어에는 한국어에 없는 너무나 많은 소리들이 있기 때문에 영어의 정확한 발음이 어떤 건지 우리의 발음으로 구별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정확한 영어 발음의 소리 자체도 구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발음하는 단어가 남자 M A N을 발음하는지 아니면 남자들 복수 M E N을 발음하는지 한번 맞춰봐 주세요. 댓글로 올려주셔도 괜찮습니다.
Man. 제 입모양 보시면서 뭐 판단하시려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한번 잘 봐주세요. Man, man. 소리는 똑같은데 입모양은 다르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Man. 지금 절대로 애매하게 발음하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정해진 단어가 있습니다. Man. 남자, 남자들. 어, 반반 섞이는 것 같은데요. 엠에이엔도 올라오고 엠이엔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발음한 단어는 어, mans도 나오고요. 어, 좋아요. 오케이. 제가 발음한 단어는 man, 남자들, 엠이엔 발음이었고 man, 이게 남자가 됩니다. 비교해서 들려드린다면요. 첫 번째, 남자들, man, man. 확실히 구별되는 발음이죠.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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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다르죠? 이러한 발음의 차이가 영어에서는 완전히 서로 구별되는 발음들입니다. 마치 양파를 양퍼로 발음하면 우리가 구별할 수 있듯이 이런 발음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단어들에서는 기본적으로 구별돼야 하며 우리 발음에서 구별되지 않는다면 틀린 발음이 되고 또 우리의 의사소통에 영향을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방금 man, 엠에이엔을 구별하는 게 힘들었던 것을 봐- 보셨듯이 우리가 이런 소리 자체를 구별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우리 발음 안에서 구별을 하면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정확한 발음과 또 소리에 대한 기준이 없으면 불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우리가 정확한 발음과 소리에 대한 기준이 없다면 우리의 발음보다 더 중요한 요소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어에 사용되는 소리들을 이용해서 영어 단어들을 익혀왔기 때문에 영어 소리에 대한 기준이 없고 또 잘못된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 원어민들과 대화할 때 간단한 단어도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 뭐 최근은 아닌데요. 예전에 저한테 실제로 있었던 조금 재밌었던 이야기를 한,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데요.